쇠똥구리는 작은 몸집에도 불구하고 믿기 어려운 능력을 지닌 곤충입니다. 자신의 몸무게보다 무려 1000배 무거운 물체를 움직일 수 있어 예로부터 힘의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특히 고대 이집트에서는 스카라베라는 이름으로 영혼의 재생과 부활을 상징하며 신성시되었죠. 동물의 배설물을 발견하면 둥근 공 모양으로 굴리는데 이 과정은 단순히 먹이를 확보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암컷은 둥근 배설물 안에 알을 낳고 유충이 부화했을 때 이를 먹이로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합니다. 쇠똥구리의 놀라운 점은 배설물을 직선으로만 굴리는 행동을 보이는데 이는 포식자를 따돌리고 목표 지점에 효율적으로 도달하기 위한 전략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방향을 찾는 방식인데 낮에는 태양의 위치를, 밤에는 별자리와 은하수를 기준으로 삼아 움직입니다. 이 능력은 현재 지구상에서 인간과 쇠똥구리만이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이라고 합니다. 쇠똥구리는 태양과 별을 읽고 자신의 방식으로 생명을 이어가는 놀라운 생명체입니다.